자, 9페이지 하단에 여러분들 기타 보시면은 초보 운전자 한 번 더 줄을 그어볼까요? 처음 운전면허를 받은 날부터 두 번째 제일 마지막에 2년이 지나지 아니한 사람을 말한다. 줄을 딱 그어놓으시고 하단부에 뭡니까? 원동기 장치 자전거는 운전 경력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밑에 여러분들 자동차 운전 학원에 대한 정의가 나온다, 그죠? 여러분들 1번부터 6번까지는 매번 말씀드립니다만은 자동차 운전학원이 될 수 없습니다. 내용을 같이 한번 보시죠. 자동차 등의 운전에 관한 지식, 기능을 교육하는 시설로서 다음 시설 외 시설을 말한다. 다음 시설 외 시설이니까 1번부터 6번은 여러분들 자동차 운전학원이 될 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1번 보시죠. 중간에 줄 거 볼까요? 학교에서 소속 학생 등 교직원의 연수를 위한 설치한 시설은 여러분들 도로교통법상 자동차 운전학원이 아니에요. 2번에 사업장 등의 시설로서 소속 직원의 연수를 위한 시설도 학원이 될 수 없고, 3번에 전산장치에 의한 모의운전 연습시설도 여러분들 자동차 운전학원이 될 수 없습니다. 4번 같은 경우 여러분들 시도경찰청장이 나와가지고 자동차 운전학원이 될 수 있네라고 착각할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까만 동그라미 4번도 여러분들 자동차 운전학원이 될 수 없죠. 내용 볼까요? 신체장애인의 운전교육을 위해 설치하는 시설 가운데 시도청장이 인정하는 시설 역시 여러분들 도로교통법상 자동차 운전학원이 될 수 없다라고 명시하시면 됩니다. 6번의 두 번째 줄에 여러분들 그렇죠. 도로에서 운전교육을 하는 시설은 자동차 운전학원이 될 수 있습니다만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도로가 아닌 장소에서 운전교육을 하는 시설은 도로교통법상 여러분들 운전학원이라고 볼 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은 여러분들 10페이지 한번 볼까요? 조금 전에 여러분들 기출변형 OX 봤다 그죠? 운전 경력은 도로교통법 등에 명시되어 있지 않다. 그래서 기출변형 OX는 정답이 X가 됩니다. 여러분들 모범운전자 별표하시고요. 여러분들 모범운전자 같은 경우에는 두 음절만 숙지하세요. 2년 경찰청장입니다. 모범운전자 2년 여러분들 경찰청장이다. 제33호 제일 마지막에 여러분들 모범운전자의 정의가 되겠죠. 2년 이상 사업용 자동차에 종사하면서 교통사고 일으킨 전력이 없는 사람으로서 누가 정하는 바에 따라, 경찰청장이 정하는 바에 따라 교통봉사 활동하시는 분이 뭐의 정의라고 한다? 모범운전자의 정의다. 그래서 2년 경찰청장 그러면 누구? 모범운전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모범 운전자가 나왔으니까 제12장 보칙할 때 한 번 더 노래 불러드리겠습니다만은 모범 운전자 나온 김에 무사고 운전자 표시장 수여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노래 가사가 여러분들 질 좋은 인삼 먹으니까 목소리 발성이 좋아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노래 가사가 어떻게 된다? 인삼질 발성이 뭐? 무사고 운전자 표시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교통성실장, 교통발전장, 교통질서장, 교통삼색장, 이는 여러분들 아닙니다. 교통안전장, 이렇게 부르시면 됩니다. 교통성실장은 10년 무사고, 교통발전장은 당연히 15년 무사고, 교통질서장 20년 무사고입니다. 교통삼색장 여러분들 25년 무사고, 빠바바 최종 끝판왕입니다. 교통안전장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30년 무사고고, 교통삼색장이 지금까지 딱 한 번 시험에 출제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실질적으로 작년에 모범 운전자 택시를 탔죠. 기사님, 제가 유튜브 촬영할 건데 인터뷰 좀 하고 사진 좀 찍어도 되겠습니까? 마음대로 하십시오. 10년 무사고, 15년 무사고, 20년 무사고입니다. 30년 무사고 되는 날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제가 명함 드렸습니다. 어떻게 된다? 인삼질 발성 무사고 운전자 표시장의 수여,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10페이지 모범 운전자 같이 한번 보시죠. 줄 꺼볼까요? 무사고 운전자 또는 유공운전자의 표시장을 받거나 2년 내모하시고 2년 이상 사업용 자동차 운전에 종사하면서 교통사고 일으킨 전력이 없는 사람으로서 경찰청장 내모하시고 정하는 바에 따라 선발되어 교통안전 봉사활동에 종사하시는 분을 뭐라 그런다? 여러분들 모범운전자라고 한다. 한 번 더, 2년 경찰청장 누구? 모범운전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 기본서 11페이지 봅시다. 3. 신호기 등의 설치 및 관리, 교통안전시설의 종류 및 설치, 관리 기준 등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신호기 안전표지를 다른 말로 교통안전시설이라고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각종 용어의 정의 중에 일부러 신호기 안전표지는 제가 따로 빼놨습니다. 1용어의 정의, 신호기의 정의 한번 볼까요? 줄을 딱 그어봅시다. 도로교통에서 문자, 기호 등을 사용해서 진행, 정지, 방향전환, 주의 등의 신호를 표시하기 위해서 쉽게 말해서 가세요, 서세요, 좌우회전하세요, 유턴하세요 등등 신호를 표시하기 위해서 사람이나 전기의 힘으로 조작하는 장치, 말 그대로 뭐다? 신호기의 정의고, 여러분들 안전표지 같은 경우에는 별표 엄청나게 많이 하시고, 우리 기본서 19페이지 제가 조금 이따가 한 번 더 언급해 드릴 테니까 안전표지 정의부터 보고 갑시다.
줄거 볼까요? 교통안전에 필요한 주의 규제, 지시 등의 표시를 하는 표지판이나 도로의 바닥에 표시하는 기호, 문자 또는 선 등의 뭐의 정의인데 말 그대로 안전표지의 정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신호기 등의 설치 및 관리 1. 신호기 및 안전표지 설치권자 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봐야 되겠네요.